서대문구가 내년도 예산안을 올해보다 칠백이십억 원 증가한 팔천이백육십여억 원을 제시했습니다. 이 중 복지 분야의 오십이 퍼센트를 사용하고 경제 분야에 삼백오십여억 원을 사용하겠다는 건데요. 예산안은 이번 정례회 예결위를 통해 심사 후 확정될 예정입니다. 조성협 기자입니다.
서대문구가 제안한 내년도 예산안은 팔천이백육십이억 원입니다. 올해에 비해 칠백이십억 원, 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금액입니다. 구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지원 등 경제 분야에 삼백오십여억 원, 취약계층 보호와 맞춤형 복지 등 복지 분야에 사천이백구억 원을 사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내년엔 유진상가 일대를 신규 정비사업 구역으로 지정하고 지역 내 쉰네 개 정비사업의 속도를 높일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 구 전체의 발전과 이익을 창출하는 사업에 전력을 다해 매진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예산 편성 배경과 취지를 충분히 헤아려 주시고 꼭 필요한 사업을 아낌없이 추진할 수 있도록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줄 것을.
이번 정례회에선 처음으로 구의회 동사무 점검특별위원회도 구성됐습니다. 행정사무감사와 별도로 각 동의 동장들로부터 업무 보고 등을 받고 사무를 확인하겠다는 것. 다만 해당 특위는 행정사무감사와 성격이 겹치고 불필요한 시간만 소비할 것이란 반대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동절기 현안 업무 수행 중에 바쁜 동장님을 위해 출석해서 사무점검을 받도록 하는 것은 공업 업무에도 또 지장을 초래하는 또 지역 주민들에게 또 지장을 초래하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어, 좀 더 어, 고민을 하고.
이번 정례회에선 서른여섯 개의 조례안과 동의안, 내년도 예산안 등을 심사하고 구정 질문을 거쳐 다음 달 이십이일 폐회할 예정입니다. 한편 당초 정례회 일 차 본회의에서 결정될 것으로 보였던 예결위 위원 선정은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던 윤의현 의원의 반발 등으로 무산됐습니다. 이에 이번 주 중 이 차 본회의를 추가로 열어 예결위원을 선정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협입니다.